캐릭터 보여주세요. 기다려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가봅시다.
제 차례네요.
와, 선 아니고 네 번째 차례야? 아, 선 아니야? 에이씨, 네 번째 차례네. 자, 봅시다. 자, 건설 장비, 원석 70%, 헬멧 보드 추가, 기념비 통상, 힐링 여행권 배지, 다니엘이 지켜보고 있어요.
더블, 더블, 12.
신흥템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호출권 공구방급, 풍월주 배지, 발생기 공방. 자, 이분은 뭡니까? 건설장비 원석 무력화, 아이유를 찬양하라. 스엠의 보드, 그 다음에 여행권 주사위 더블 증가, 건설장비 향수, 기념비 통상이네요.
랜드마크 축복의 마법.
축복의 마법, 더블 10.
더블, 10. 더블,
자, 랜드마크가 최대한 많이 안 박혔으면 좋겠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남들만 안 먹으면 돼. 저는 소심하게 4.
더블, 4.
그렇지! 소심하게 가자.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요거 조제소 먹는 거 요거 요 정도 조제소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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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제소 좋구요.
말,
아, 안 터지네. 재단 들어가고요. 12.
9.
9네? 대가야 한번 나와 주걱니?
강제 이동 오프.
지금 채팅창에 건빵님이 다니엘 왜 써요?
더블, 8.
그렇게 물어보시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나?
더블, 포춘 카드.
모두의 마블 왜 해요? 아닌데, 이건 아닌데 좀 대답이 힘들다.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5,
다니엘 왜 쓰냐고? 왜 쓰냐고?
4.
4. 안도이! 야, 노랭이 나나 왜 저래? 야, 일반 나나야.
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야, 랜드마크 두 개 가져가네. 캉.
My turn.
My turn. 자, 저는 12. 한 번만 좀 나와주고 하자, 12 정도. 아, 대가야. 대가야. <laughs> 안 나오네요.
5,
5. 자, 강제이동 나나 견제 들어갑니다.
12,
12. 뭐야? 그냥 무의로 지나가네요.
8,
8. 자, 저는 마법 광장을 먹어볼게요. 그래도 저거 하나 먹고 저걸로 80배 만들어서 한번 족쳐보는 각 보겠습니다. 배고파라. 혹시 여러분들 저녁 드셨나요?
5.
지금 어유 저녁을 좀 먹고 올까나 이거?
My turn.
나는요 12 좋아요. R 좋아요. 천사카드 그냥 써버리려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안 써도 될라나? 잠깐만요.
이럴 수가.
이럴수가 인수비용 400에다 건설비용 나오네.
랜드마크
자, 천사카드 아껴봅니다.
당레나가 좋아요? 다니엘이 좋아요? 저는 게이이기 때문에 다니엘이 좋아요. 남자 캐릭터 좋아해요. 대가랑 주컨이랑 연애한다고 바쁘대요. 그래서 안 터지는 거래요. 행진! 이따가 한번 레이나랑 1대1 해볼까요? 시간의 탑. 오. 행템 좀 보여줘요. 아까 보여드렸는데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게임을 가리니까 행템 보여드리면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보조님 생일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제가 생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도 생일인가 보네.
My turn.
나가 뒤지셨어요. 야, 나 다크레이나 좋다고 한 사람들. 레이나 벌써 다가 뒤졌어. 다니엘은 아직 살아있고. 첫 퍼스트 블러드.
더블
아, 윤비 안 터졌네.
랜드마크
윤비가 안 터지면 11을 먹고 11을 못 먹으면 10을 가서 족쳤네.
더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사용합시다. 오늘 생일이에요, 뽀쪽님. 와, 천사카드 찍혔어. 뭐야? 뭐 있었어, 얘? 뭐야? 아우, 씨, 씨발, 새끼, 새끼. 죽여버릴까, 개새끼. 씨발, 새끼. 7. 7!
7.
7 들어가고요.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나나찡 족치러 갑시다.
마법 관객 대상을 선택하세요.
나나야, 일로와. 10으로 꺼져! 아하! 아우, 구네. 아우, 미치겠네. 홀짝 살걸. 아이.
5.
관광지를 매겨줬네, 진짜. 아, 떠다 매겨줬어요. 이유식입니까?
My turn.
My turn. 난 진짜 12 가야 돼, 진짜로.
9.
뭐, 안 되나봐. 건설비용 되네요. 좋아. 아, 대가도 안 나오고 아닌가봐요. 12 가서 랜덤으로 2배 터져주고 조제에서 곱하기 4 돼서 내가 가서 땡겨서 나나찡 곱하기 8로 족치는 각을 한번 꿈꿔봤는데요.
랜드마크 건설.
꿈이었네요.
My turn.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아이패드에 모마 다운받는 좀 알려주세요. 어제부터 물어보시는데 그거 아무래도 저분은 네이버 검색하시는 게 빠를 것 같아요.
더블.
어제부터 못 가지고 계시네.
My turn.
네이버 검색해보세요. 그래도 라인 독점 견제는 가져야 됩니까? 하지만 11. 그럼 요거 한번 마법 건설 할게요. 다니엘 어떻게 뽑았습니까? 그렇지! 좋아. 쉼터 먹어봅시다. 대가님! 대가야 좀! 대가야 씨!
5.
한 번이 안 터져, 대가가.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쓸 수 없어.
랜드마크
사랑하기 때. 어이, 얘, 나나 나 건들겠지. 아니네. 니 건드네.
9.
야, 마녀의 탑 들어가서 먹겠다 이겁니까?
9!
뽀쪽님, 방금 게임에 목숨 걸지 말라고 한 사람이 누구였더라요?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나다. 근데 나 걸래.
10.
<laughs>
이럴 수가. 5,
소원을 70% 청카도 안 나왔네. 자, 레이나가 일단은 여행을 들어갔어요. 자루로 들어갔어요.
8.
8. 다니엘 이 게임 잘생겼어요.
My turn.
봐요, 지금 봐. 있잖아, 여기. 네 눈앞에 보이는 게 다니엘이야. 6?
8.
<laughs> 오. 아우. 위에서 랜드마크를 팔아야 되나? 이 라인을 팔아야 되네.
이럴 수가.
아침에 든 거니. 랜드마크 하나 먹고 갑니다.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5.
5.
My turn.
My turn. 여러분들 뭐할까? 이거 진짜 뭐해, 나? 토 나올 것 같네, 진짜. 자, 제발 대가야 좀 터지고 하자. 이 무슨 또 이게. 아.
3. 8. Fortune 카드. My turn. 더블.
오, 더블씨 감사합니다.
Fortune 카드.
더블씨 감사합니다. 추알제 감사합니다. 예, 고정골도 감사합니다.
My turn.
에싸.
랜드마크 건설.
짜증나. 짜증나.
9.
어이, 9, 9, 9, 9, 9, 9, 9, 개개인씩 감사합니다.
Fortune 카드.
아이, 고맙다, 고마워.
공격하는 카드를 선택하세요.
아유, 씨. 어우, 행복하네. 어우, 존나 행복하네. 와, 대박이네, 와. 자, 가봅시다.
5.
Yes.
Yes. 랜덤덤덤덤 주사위 랜덤덤덤덤 주사위 덤덤덤덤 랜덤덤덤덤 주컨 랜덤덤덤덤 랜덤덤덤덤덤 랜덤덤덤덤덤덤
4. 음악이 인쇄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자, 저는 강제이동 10일 노려봅니다. 짧았네요.
6.
근데 왜 이게 6이야, 이 씨발 새끼야. 아, 욕 한마디만 할게, 진짜로 여러분들. 아, 진짜 제가 욕 안 하는데요. 이런 욕 안 하는데 진짜 한마디만 할게, 진짜. 아이, 씨발, 족같네, 진짜. 와. 와.
9. 4.
넌 또 여기 왜 왔어, 또. 아유. 바보야. 넌 왜 왔니, 여기. 천사카드는 또 왜 찍혔니?
My turn.
아, 진짜 짜증나네. 아, 9.
11.
특수유역 기동이면 좋습니다. 예.
원하는 신전을 선택하세요.
근데 나나를 땡길 수 있는 위치가 없네요. 아이. 자, 그럼 나 이동해야지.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강제 이동 나 해야지. 나 7 먹어야지. 7, 7, 7, 7, 7, 7. 웬일이야, 웬일이야. 정말 이게 얼마만입니까? 얘 주사위가 내가 말한 대로 터졌어요. 웬일이야, 정말.
랜드마크
웬열? 레이, 아니, 나나 들어와, 이 꼬맹아, 이씨. 저이 꿀밥 먹어라, 이.
더블 8.
8. 스이바 이제 터졌어요? 하늘처럼. 보조님 왜 2배 주고 인수해요? 아니야, 나 땅 많이 먹을 거야. 나는 나나만 돈 좀 뺏기면 돼. 아이, 말도 안 나오네. 열받아가지고. 야, 레이나야, 우리끼리 그러지면 안 되지. 우리 사이 잊었어? <laughs> 우리 사이 잊었냐? 야!
10.
야, 이 멍청아! 아이, 저 새끼는 또 뭐하는 새끼야, 저거. 아유, 씨.
이럴 수가.
아이씨. 아, 진짜. 진짜.
7.
어이가 없네. 아.
7.
7 감사합니다. 아, 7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다행히도 주사위 튀어줬어요. 3. 3.
더블 2. 이럴 수가.
아.
3.
6. 돼지. 성공!
미치겠다. 왜 이러지, 오늘? 아, 오늘 왜 이러는지 진짜 모르겠네. 와.
9.
저 나나 이모티콘 저거 어떻게 해야 될까, 저거. 아.
My turn.
자, 봅시다. 자산. 전 2천만 원 있고요. 그리고 내 차례야? 더블이. 제발 한 번만. 아! 아!
더블.
아!
2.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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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아이고, 더블이가 나와주네. 아, 스이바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저이 개새끼.
My turn.
고!
9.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마법 강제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개새끼야, 일로와. 혼자 못 사요.
8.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내 새끼가 잘못했지, 내 새끼가 잘못했지. 아!
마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 어디야? 나 왜, 나 어디 있어요? 예.
축복의 마법.
아니야, 아직 안 졌어요, 여러분들. 아, 뭘 졌대. 아직 안 졌구만. 지금 몇 턴 남았어요? 15턴 남았어요. 자, 여행 좋습니다. 자, 여행 좋구요. 아, 오늘 비콘 왜 이러지? 호출권 있어, 설마 너? 개새끼야! 호출권도 어디서 뽑았어, 이 개새끼!
이럴 수가.
이 새끼. 아, 별게 다 있네, 나나가. 아, 미치겠다. 땡길 수 있었는데.
11.
1억이야, 1억? 그래, 야, 족칠 수 있어요. 아이, 특수지역 이동이래. 아. 뭔 또 특수지역이야. 또 왜, 또 왜, 왜, 또 왜. 아유, 또 더블이야. 다행이다, 그나마.
이럴 수가.
자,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아, 기념비 안 터졌어요? 아, 근데 진짜 오늘 여러분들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진짜 주사위가 너무 저가, 그러니까, 아니, 이게 속 터지는 것도 있긴 있는데, 제가 또 주사위 컨트롤 지금 잘 못하고 있어요.
9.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오늘 특히나 심해요. 아, 진짜 왜 그러지? 근데 타이밍을 잊은 것 같아. 게임을 너무 안 했나? 자, 8 좋습니다.
8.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자, 강제이동 한 번만.
마법 강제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한 뱀만. 어디가 더 비싸요? 어디가 더 비싸요? 1억. 그래, 3, 3. 3이야, 이거 3이야! 3이라고, 3이라고, 3, 3, 3!
더블. 10.
10,
개새끼.
8,
아유, 다행입니다. 일단은 한숨 돌리네요. 아, 한 번만 더 8. 그렇지, 8 좋아.
8. 마법 주문을 선택하세요. 마법 강제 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아!
9.
새끼. 새끼, 십새끼.
이럴 수가.
죽여버릴 거야. 씨발 새끼.
11,
아, 야, 거기 왜 가? 가. 거기 왜 또 거기 왜 가, 너요? 왜 가요?
11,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제발. 이야, 살아있는으로 가는 게 낫겠죠? 아, 뭐야, 주사. 야, 여행병 없었어? 어우씨. 4. 4, 4, 4, 4, 4, 4! 첫 번째 어이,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유, 사장님. 사장님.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휴, 요, 요. 아, 어서오세요, 사장님.
6,
안 떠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이 개새끼 땡길 거야. 너 뒤졌어, 이 개새끼야. 이리 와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들어와. 들어와.
9,
아!
11.
와. 아, 이거 팔아야 돼. 아.
이럴 수가.
와.
9, 4,
아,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아.
7. 포춘 카드.
아!
9, 6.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어서와.
여러분들 오늘 먹방이나 할까요? 아, 뭐 집어치우자. 뭐 한일이고 나발이고 이 개새끼 이거. 존나 구린 것 같아. 아, 아, 피설님 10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아우.